한국의 유명희 통상본부장이 안타깝게 WTO 총장을 내려놓은 가운데 신임 WTO 총장인 오콘조 이웨알라의 행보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신임 총장은 그의 임기를 시작하자마자 매우 특이한 모습을 보이는데요. 당초 유럽과 중국 등의 강력한 지지를 받고 있었던 응고지 오콘조 이웨알라 후보가 정작 일본과 본격적인 소통에 들어간 것으로 파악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일본 정부가 세계무역기구 더블유티오의 관계가 오콘조 이웨알라 사무총장의 취임을 계기로 밀월 수준으로 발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일본 정부는 WTO 사무총장 유력 후보로 거론되던 한국의 유명희 산업통상자원부 통상교섭본부장을 견제하기 위해 이번 WTO 사무총장 선임 과정에서 나이지리아 출신인 오콘조 이웨알라 후보를 밀었습니다. 유 본부장은 일본 정부가 한국 대법원의 징용 피해자 배상 판결에 대한 보복 조치로 재작년 칠월부터 반도체 디스플레이 핵심 소재의 한국 수출을 규제한 것을 문제 삼아 한국 정부가 일본을 더블유티오에 제소하는 과정을 이끌기도 했습니다. 이 때문에 일본 정부는 유 후보가 더블유티오를 이끌게 되면 한일 간의 WTO 분쟁 해결 절차의 공정성이 훼손될 수 있다는 논리를 펴면서 오콘조 이웨알라를 지지했습니다. 그 가운데 결국 나이지리아 후보는 WTO 총장으로 추대되었는데 일본은 곧바로 행동에 들어갔습니다. 모테기 도시미쓰 일본 외무상은 십일일 오콘조 이웨알라 WTO 신임 사무총장과 첫 전화회담을 했다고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 알렸습니다. 그는 트위터 게시글에서 WTO 사무총장에게 취임 축하 인사를 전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코로나십구 백신 등 의료품의 원활한 무역, 디지털 경제 규칙 만들기, 분쟁 해결 제도 개선을 비롯한 WTO 개혁과 관련해 가능한 한 조기에 구체적인 성과를 낼 수 있도록 긴밀히 협력하기로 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앞서 모테기 외무상은 WTO 총장이 당선되자마자 축하 담화도 했다고 발표한 바 있습니다. 그는 이 담화를 통해 오콘조 이웨알라 사무총장이 식견과 경험을 바탕으로 주요국 간의 조정 능력 및 국제기구 운영 수완을 발휘해 회원국과 제휴 협력하면서 산적한 더블유티오의 여러 과제에 대응하길 기대한다고 극도의 찬사를 담은 축하 인사를 전하기도 했습니다. 일본 엔에이치케이 방송은 이번 통화에서 오콘조 이웨알라 사무총장이 WTO 개혁에서 올해는 매우 중요한 해라며 일본이 계속해서 주도적인 역할을 하는 것에 대한 기대감을 나타냈다고 보도했죠. 더블유티오와 일본 정부가 그야말로 밀월관계로 들어가면서도 당장의 한국 WTO 수출 규제 소송을 승리한다는 방침입니다. 당초 일본은 공개적으로 나이지리아 후보를 지지한다는 의견을 밝힌 적은 거의 없습니다. 다만 한국 후보인 유명희 통상본부장을 반대한다고 했지만 미국 트럼프 행정부가 유명희 본부장을 적극 추천하자 일본에서는 그 다음부터 WTO 총장에 대한 의견을 공식적으로 밝힌 적이 거의 없었습니다. 당시 아베 총리와 친분이 깊던 트럼프 정부의 미국을 거슬리게 하면 안 된다면서 눈치를 봤던 것입니다. 하지만 막상 나이지리아 후보가 총장이 되자 지금까지 일본이 물밑에서 엄청난 작업을 해왔던 게 드러난 것이죠. 당시 외교가에서는 일본이 배후에서 한국에 대한 낙선 운동을 하고 다닌다는 게 지배적 견해였는데 이것이 그대로 밝혀진 셈입니다. 유명희 후보 낙선 운동과 더불어 오콘조 이웨알라 후보에 막대한 지원을 한 것이죠.
따라서 일본이 이렇게 더블유티오에서 갑자기 주도적 세력이 된 것처럼 행동하는 것은 한국에 거슬리는데요. 당장 일본과 걸려있는 수출 규제 소송부터 해서 또다시 일본과 국제무대에서 격돌해야 하는 상황이 온 것입니다. 게다가 일본은 이렇게 자신들의 이익에 따라서 가장 먼저 혹은 주도적으로 움직이는 모습을 계속해서 국제무대에서 연출하고 있습니다. 스가 요시히데 일본 총리는 코로나 상황임에도 불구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과 사월 초에 미국을 방문해 첫 회담을 가질 예정이라고 가토 관방이 발표한 것입니다. 이 회담이 예정대로 열리면 스가 총리는 올 일월 취임한 바이든 대통령과 대면 회담하는 첫 외국 정상이 됩니다. 가토 장관은 스가 총리의 이번 방미를 통해 미일 관계를 한층 강화하고 자유롭고 열린 인도태평양 실현을 위해 양국이 긴밀히 협력해 나간다는 입장을 확인하길 기대한다고 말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이는 의례적인 말이었고 본래 일본은 미국 대통령이 바뀌기만 하면 가장 먼저 달려갔던 것으로 유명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대통령 취임식도 안 했는데 아베 총리가 뉴욕에 있는 트럼프 호텔로 곧바로 날아갈 정도였습니다. 당시 오바마 대통령은 아베 총리와 오랜 친구였는데 이러한 아베의 행동은 외교 무례라고 지적이 됐습니다. 하지만 일본은 태세 전환이 매우 빠른 것도 장점으로 여기고 이렇게 WTO 총장이나 바이든 대통령 첫 면담 등 어떻게든 일본의 포지션을 드러내면서도 동시에 한국보다 한 발 앞선 외교를 펴고 있다는 자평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한국에서는 오히려 이러한 일본의 움직임을 반기는 듯한 분위기마저 감돌고 있다는데요. 자칫 더블유티오에서 일본이 수출 규제를 일본의 승리로 가져갈 수 있는 위협적인 모습이 아니냐는 말도 나오고 미국과의 외교 등 일본의 페이스가 심상치 않은 국면에서 한국이 밀리지 않을까 하는 우려도 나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에 대해서 한국은 이미 관련 대책을 모두 수립해놓고 한층 여유있게 응대한다는 모습입니다. 우선 당장 WTO 소송 관련해서는 한국은 최근 크고 작은 소송에서 모두 승리로 가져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물론 일본과의 후쿠시마 수산물 수입금지 철폐 소송에서 일 심에서 지고 이 심에서 기적같이 역전승한 것도 있지만 관계자들은 일본과의 소송에서 이긴 것보다 지난 일월 미국과의 소송에서 이긴 게 매우 중요하다고 덧붙입니다. 지난 일월 우리 정부는 미국이 자의적으로 고율의 관세를 부과하는 근거인 불리한 가형정보 에이에프에이 조항에 대해 부당하다며 더블유티오에 제소한 사건에서 승소한 것입니다. 이 승소는 매우 중요하다고 전해지는데요. 앞으로 미국의 에이에프에이 남용에 제동이 걸리고 우리 기업들의 에이에프에이 대응도 한층 수월해질 전망이기 때문입니다. 에이에프에이는 반덤핑 상계관세 조사에서 조사 대상 기업이 자료 제출 등에 충분히 협조하지 않는다고 판단하면 미국 상무부가 기업의 불리한 정보를 활용해 자의적으로 고율 관세를 산정하는 조사 기법입니다. 그간 무역업계에서는 미국에서 말도 안 되는 이유로 고율 관세를 계산하고 있다고 하면서 사실상 미국의 횡포라고 불리우는 관세였다고 전해집니다. 미국은 이를 활용해 여덟 건의 한국 도금, 냉연 강판 등에 대해 평균 오십 퍼센트 이상의 고율 관세를 부과해왔던 것입니다.
그러나 한국의 산자부는 이를 면밀히 분석했습니다. 산업부 관계자는 삼 년의 분쟁 기간에 이만 오천여 장의 분량의 증거자료를 면밀히 분석하고 이를 토대로 치열한 구두 및 서면 공방을 벌인 끝에 승소를 끌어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는 사상 최대의 WTO 분쟁에서 승소한 것으로 서른 개의 쟁점 중에 스물일곱 개에서 한국이 이겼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미국은 다양한 관세 폭탄을 적용해서 많은 국가들의 이러한 관세를 물리고 있는 모습이 연출되었었는데 한국의 승소로 미국의 불합리한 행태에도 제동이 걸려서 다른 나라들조차 이득을 봤다는 의견이 나올 정도입니다. 이번 미국 승소에도 지난 일본 수산물 분쟁을 승리로 이끈 정하늘 산자부 부이사관 등이 맹활약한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일본의 WTO 수출 규제 소송건도 미국처럼 부적절한 이유로 반도체 주요 물자 수출 규제 금지를 주장해온 일본도 한국을 상대하기가 매우 버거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게다가 일본의 구시대적인 외교 행태가 더 이상은 잘 통하지 않는다는 것도 문제입니다. 일본은 WTO 총장과 관계를 돈독하게 맺고 더블유티오에서 존재감을 드러내는 자체로 자신들의 수출 규제 소송에 유리할 것으로 판단해 그러한 행동이 결정적인 효과가 있을 것으로 봅니다. 그러나 앞서 더블유티오에서 가장 입김이 센 미국조차 한국의 객관적 증거 앞에 패소한 상황이기 때문에 일본은 WTO 조직을 장악하려는 시도보다는 당장 한국처럼 전문가 집단으로 소송을 준비해야 할 것입니다만, 일본 외무상이 트위터로 WTO 총장과 통화를 먼저 했다. 스가 총리와 바이든 대통령이 가장 먼저 만난다는 등의 구시대적 외교 행보를 여전히 지속한다는 것은 오히려 한국의 승리가 더욱 예상되는 대목입니다. 최근 독일에서 독일 외교장관을 압박해서 소녀상을 치워버리려던 행동이 수포로 돌아간 것과 같이 이제는 점점 더 국제 무대에서 암암리에 로비를 하고 힘으로 누르려는 자세는 설 자리를 잃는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수출 규제의 경우 미국은 동맹끼리 공급망을 확충하자고 행정명령까지 내리고 있는 모습에다가 화웨이를 제재하기 위해서 삼성전자 파이브지까지 지원하려는 움직임을 보이는데, 이러한 일본의 행보는 그야말로 국제사회에서 역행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오히려 외교 왕따가 될 가능성이 농후하다는 것입니다. 많은 한국 대중들은 오히려 일본이 이렇게 행동하는 게 잘 됐다고 평가하면서 한국의 WTO 수출 규제 관련 소송이 한국에 한층 더 유리해졌다고 평가합니다. 동시에 나이지리아의 오콘조 이웨알라 후보에 대해서도 일본과 밀월 관계로 가는 모습을 보며 더블유에이치오 총장이 시진핑 주석과 밀월 관계로 가는 데자뷰 같다면서 더블유티오도 수년간 권력 유착 비판에 시달리다가 결국에는 나중에 한국이 기회를 잡을 수 있다는 의견도 나옵니다. 일본의 구시대적 행보가 지속되면서 한국은 역으로 다양한 기회를 잡게 됐다는 것입니다. 트래블튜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영상에 앞서 양해 말씀 좀 구하겠습니다. 푸시뉴스에선 여러가지 뉴스를 정리해 전해드리고 있는데 최근 노딱이 자주부터 어쩔 수 없이 일부 단어들을 묵음 처리하고 있습니다. 불편하시더라도 조금만 양해 부탁드리고 자막도 같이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도쿄만을 진원지로 하는 지진이 잇따르고 있어 불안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일본의 수도 도쿄가 위치하고 있는 도쿄만에 이십 일 오후 두 시 오십사 분부터 이십일 일 오전 세 시 오 분까지 다섯 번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이러한 지진 발생에 대해 수도 직하 지진에 대한 두려움이 커지고 있습니다. 도쿄에서는 천구백구십이 년 이월과 이천십오 년 구월에 진도 오 규모의 지진이 발생할 정도로 몇 년마다 한 번씩 발생하는데 이번에는 작은 지진들이 하루에도 몇 번씩 계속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불안이 더 커지고 있습니다. 전국적으로 지진이 계속 발생하고 있지만 특별히 도쿄 지역의 수도 직하 지진이 발생하면 일본 국가는 회복이 불가능한 타격을 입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도쿄만에 대형 지진이 발생할 가능성이 칠십 퍼센트라는 통계는 계속 언급되는 상황에서 최근에 도쿄만을 진원으로 하는 지진이 계속 발생하면서 언론과 네티즌들은 걱정이 태산 같다는 것입니다. 계속 흔들리고 있어. 자꾸 불안해. 도쿄만이 진앙지라니. 이 불안한 상황에 무슨 도쿄올림픽이냐. 댓글뿐 아니라 에스엔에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 걱정되는 것은 당연한 것 같습니다. 이제라도 착하게 살겠습니다. 라고 하늘에 빌면 좋겠네요. 다음 뉴스는 트럼프가 포드 공장을 방문할 때 마스크를 착용해야 한다고 미시간주 법무장관이 말했다는 소식입니다. 현재 트럼프는 각 주정부들과 첨예하게 맞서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재선이 되기 위해서는 경제를 살려야 한다는 절박한 목표를 가지고 주정부에게 완전한 영업 재개와 자유로운 경제 활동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시위대를 지지하는 발언을 서슴지 않게 하고 있으며 주정부는 주민들의 건강과 생명을 위해 신중히 맞서고 있습니다. 이 와중에 트럼프가 미시간주에 있는 포드 공장을 방문했습니다. 트럼프는 그동안 대중 집회와 기업체 방문을 할 때에 혼자 마스크를 쓰지 않아서 언론의 질타를 받았습니다. 결국 미시간 주정부는 트럼프에게 경고를 했습니다. 공공장소에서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는 것은 행정명령 위반이다 라고 말입니다. 물론 트럼프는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나는 사진 기자들이 사진을 잘 찍으라고 마스크를 벗는다 라고 대꾸까지 했습니다. 그동안 트럼프는 대통령 휘장이 찍힌 마스크를 즐겨 착용했지만 사진 기자들 앞에서는 마스크를 벗는다고 지적을 받아왔는데 트럼프도 인정한 것입니다. 이에 주정부 관계자와 야당과 언론에서는 트럼프는 몇 년 동안 대통령 역할을 수행하면서도 배우고 깨달은 것이 하나도 없다. 그만큼 책임감을 가지지 않고 있다는 증거이다. 말 안 듣는 악동일 뿐이다. 라고 비난했습니다. 정말 트럼프는 좌충우돌이네요. 다음 뉴스는 중국이 홍콩 국가안전법을 제정 추진해서 미국과 거칠게 다투게 생겼다는 소식입니다. 중국이 홍콩 내 반정부 활동을 처벌하는 국가안전법을 이십이일 개최되는 중국 전국인민대표대회에 제출해 표결 처리로 제정하려고 합니다. 국가안전법은 중앙정부에 대한 반역, 전복, 국가기밀 누설, 선행위를 처벌하는 내용입니다. 홍콩 기본법은 일국가 이체제 원칙에 따라 홍콩 법률 제정권은 홍콩 의회에 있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홍콩 내 반중 정서가 심화되고 반시위가 계속되자 중국 정부가 직접 나서 법을 제정하겠다고 밀어붙이는 것입니다.
이에 미국은 중국이 홍콩 기본법을 무시하는 행위를 하겠다는 것인데 결코 묵과하지 않을 것이라고 반발하고 있습니다. 미 국무부는 중국의 이런 행동은 미국과 국제사회로부터 강한 비난을 받게 될 것이라고 경고했으며 트럼프는 미국은 아주 강하게 반격할 것이다. 지켜보면 안다. 라고 말했습니다. 중국의 무법 횡포와 아나무인은 원래 유명하지만 이제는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고 막 나가기로 했나 봅니다. 인권이니 정당성이니 준법이니 뭐 모조리 다 무시하고 마음대로 하겠다는 것인데 언젠가는 큰 코 다칠 것이라 봅니다. 마지막 뉴스는 캐나다에서 이월에 발생한 사건의 범인으로 십 대를 체포했는데 인셀 커뮤니티의 영향을 받았다고 발표했다는 소식입니다. 위 기사 내용은 유튜브에서 완전히 노딱이 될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모두 소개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범인으로 체포된 십 대는 인셀에 관심을 가진 것으로 확인되었다는 내용입니다. 이 용어는 이천십사 년 총격으로 사고를 친 엘리엇 로저가 자신을 거부한 여성에게 분노를 표하면서 온라인상에서 사용되면서 만들어졌습니다. 실제 연애 등을 하고 싶어도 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인터넷의 커뮤니티에서 활동하면서 잘 나가는 남자들과 그들과 어울리는 여자들을 질시하고 멸시하고 조롱합니다. 이들은 여성과 남성을 동시에 혐오하기 때문에 전혀 예상하지 못하는 행동으로 대형 사고를 치기도 합니다. 오늘 뉴스는 캐나다에서 일어난 사건의 범인이 인셀 커뮤니티에서 영향을 받아서 전혀 알지 못하는 청년을 무수히 하는 것입니다. 특히 여성들이 특별한 자신을 알아보지 못하고 자신보다 못한 남성에게 관심을 가지는 것은 어리석다고 하면서 위험한 행위를 합리화하기도 합니다. 청년들이 이런저런 이유로 사회적으로 소외되고 자신만의 세상에 빠져있는 것은 정말 위험한 일입니다. 청년들이 건강해야 가정도 나라도 희망이 있는 법이죠. 안타깝네요.